전두환 전 대통령 부인 이순자 여사가 이희호 여사 빈소를 찾아 조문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희호 여사의 장례식은 서울 신촌 세브란스 장례식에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순자 여사는 고향이 중국 지린성 창춘으로 이순자 여사의 부모 집안은 경리관 이규동과 그의 배우자 이봉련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1남 6녀 중에 차녀라고 합니다. 경기여자고등학교 졸업 및 이화여자대학교 의학학 사중퇴의 학력을 가지고 있고 의사를 꿈꾸었지만 이화여대 의과대학에 입학한 지 1년도 되지 않았을 때 전두환 전 대통령과 결혼하게 되어 학교를 그만두었습니다. 이순자 여사 아버지 이규동은 장군이었는데 전두환이 전속 부관이었다고 합니다. 이순자 여사만큼 정치 및 사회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영향력을 행사한 영부인이 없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여러 스캔들이 일기도 하였는데 그중 전두환 장미희 루머가 제일 충격적입니다. 과거 풍문으로 드러쇼의 싱글 여배우의 은밀한 사생활 이란 주제에서도 공개된 적이 있는 풍문입니다. 당시 최고의 여배우들만 캐스팅된다는 춘향 역할에 한 번에 캐스팅되며 2세대 트로이카로 군림하였던 장미희에 대한 풍문이었는데요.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던 장미희는 돌연 녹화 펑크를 내고 사라졌고 의문의 장적이 당시 전두환 대통령과의 스캔들이다라는 루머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장미희라는 이름이 거론되지 않았지만 X양 사건, X양으로 거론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몇 년 후 장미희의 납치설과 관련된 내용의 영화 서울 무지개가 상영되면서 X양이 장미희라는 풍문이 기정사실되고 말았습니다. 당시 장미희가 전두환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썰도 있었지만 이 모두 루머이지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 현재 배우 장미희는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지난 1983년도에 경남의 한 기업이 사장과의 약혼을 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실제로 결혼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배우 장미의 나이 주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녀가 최근 출연하는 KBS 드라마 같이 살래요에서 유동근 등과 함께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시청자들의 높은 관심을 끌게 됐습니다. 같이 살래요가 최근 시청률 30%대로 오르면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음을 떠올리면 배우 장미의 나이 향한 사람들의 관심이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장미희 하면 동안 외모를 떠올리기 쉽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장미희 연예계에서 수십 년간 롱런하는 모습이 더욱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요. 장미희 1975년 TBC 특채 탤런트에 뽑혔으며 1976년 영화 성춘향전을 통해 데뷔했습니다. 이 영화에서 성춘향으로 출연했으며 남자 주인공은 당시 청춘 스타였던 이덕화였습니다. 흥미롭게도 장미의 성춘향 역을 한 번 더 맡았습니다.
1979년 TBC 드라마 대춘향전에서 성춘향을 또 연기했습니다. 아마도 성춘향을 모르는 한국인은 초등학교 입학 이전의 어린이가 아닌 이상 아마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이몽룡과의 사랑 이야기로 잘 알려졌으며 과거에는 춘향 역을 맡았던 여성 배우가 스타로 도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장미희, 김희선, 한채영 등이 작품에서 춘향 역을 맡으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배우 장미희 성춘향 역을 두 번이나 맡았다는 것은 그만큼 그녀가 70년대 시절에 촉망받는 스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1976년부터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청춘 스타로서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더욱 대단한 것은 42년이 지난 2018년 지금도 드라마 및 영화에서 주연 배우로 출연 중이라는 점입니다. KBS 이 드라마 같이 살래요와 더불어 지난 25일 한국에서 개봉했던 클레어의 카메라에서 주연으로 등장했습니다. 장미희 40년 넘게 한국 연예계에서 맹활약 펼쳤던 배우입니다. 특정 분야에서 40년 넘는 세월 동안 정상급 활약을 펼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연예계의 경우 과거에 많은 인기를 얻었으나 현재 많은 사람들의 존재감에 잊혀진 인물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만큼 연예인이 롱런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장미희 롱런 상당히 놀랍습니다. 배우로서 40년 이상의 시간 동안 대중들의 많은 주목을 받으며 연기 인생을 이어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예전이나 지금이나 주연으로 출연 중입니다. 그만큼 장미희는 한국에서 엄청난 대스타입니다. 배우 장미희 나이 이미 60대에 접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미디어 보도를 통해 1958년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1958년생이 맞다면 그녀의 나이는 한국식 나이로 61세가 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장미의 외모가 동안이라는 점입니다. 근래에 상당히 젊은 외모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장미희 외에도 동안 외모로 대중들의 주목을 받는 연예인들이 여럿 있는데 장미의 나이 60대 초반인 것으로 알려졌다는 점에서 놀랍게 느껴집니다. 이와 더불어 여성 배우 중에서는 장미희와 더불어 이미숙, 황신혜, 김성령 같은 50대 배우들이 동안 외모로 주목을 받고 있죠. 동안 외모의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을 보면 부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젊게 보이는 분들의 외모가 멋지니까요. 장미희는 최근 KBS 2 주말 드라마 같이 살래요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동안 외모가 눈길을 끌게 됐습니다. 이 드라마가 남녀노소 누구나 시청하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장미희 시청자들에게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
40년 넘게 연예계에서 상당한 스타성을 발휘하는 장미희, 얼마나 대단한 배우인지 실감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한국 연예계에서 장미희처럼 긴 세월 동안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는 인물이 지속적으로 등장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정 분야에서 롱런하는 인물의 사례가 많이 알려질수록 사람들에게 더욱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일을 오랫동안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니까요. 더욱이 장미희 동안의 외모로 유명합니다. 앞으로도 배우로서 대중적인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배우 장미희의 전성기 시절 출연 영화와 결혼, X양 스캔들 사건, 최근 근황. 얼마 전에 인기 KBS 드라마 같이 살래요에서 열연을 펼치면서 크게 주가를 올렸던 장미희는 제2의 전성기를 맞이했다는 느낌이 든답니다. 70년대 2세대 트로이카의 일원으로서 동양적인 단아한 미모와 신들린 듯한 명품 연기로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는 장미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장미희는 1958년생으로 지금 나이가 62세에 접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소녀 같은 감성을 풍기면서 여전히 아름다움을 잃지 않고 있는 그녀가 정말 대단한 여배우라고 여겨집니다. 장미희는 2018년도 KBS 드라마 같이 살래요에서 신들린 듯한 선 굵은 연기력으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진한 재미를 선사해 주었고 드라마 같이 살래요의 인기를 끌어올리는데 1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드라마 같이 살래요에 출연해서 전성기 때 못지않은 선 굵은 연기력으로 그리고 우아한 미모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관록파 여배우 장미희의 진면목에 대해 소개해보도록 하겠어요. 장미희는 젊었을 때부터 연기의 달인 소리를 들었을 정도로 매우 뛰어난 연기력을 지닌 연기파 여배우로 명성이 높았답니다. 장미희는 1976년도에 영화 성춘향전의 춘향 역에 응모하여 무려 276일의 경쟁률을 뚫고 당당히 우승함으로써 영화 성춘향전의 주인공으로 영화계에 데뷔하게 됩니다. 이렇게 데뷔 때부터 춘향이로 화려하게 연예계에 데뷔했던 장미희는 신트로이카 3인방의 일원으로 70에서 80년대의 대표적인 미녀 여배우로 활발한 연기 활동을 벌여나갔답니다. 70, 80년대에 우리나라 영화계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여배우가 3명이 있었는데 세상 사람들은 그녀들을 신트로이카로 불렀는데 바로 정윤희와 유지인 그리고 장미희가 그 주인공이랍니다. 사실 70년대 중반부터 80년대 중반까지의 10년 동안은 신트로이카인 3명의 여배우들이 우리나라 영화계와 TV 한 방극장을 주름잡았다고 할 정도로 맹렬한 연기 활동을 벌여나갔는데 이 당시 정윤희와 유지인, 장미희 이 3명의 인기와 명성은 대단했었답니다. 이 3명의 여배우들이 70, 80년대에 우리 영화 산업계를 3등분했다고 말할 정도로 정말 대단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신트로이카로 불리우던 3명의 여배우들은 모두 각기 자신만이 고유한 팬덤을 형성하면서 커다란 인기를 끌고 있었지요. 정윤희는 동양 최고의 미녀라고 불리울 정도로 청순하고 선붉은 미모와 귀여운 이미지로 인기를 끌었고, 유지희는 도시적이고 세련된 서구적인 미모로 인기를 끌었으며, 장미희는 여성스럽고 동양적인 미모로 인기를 끌었답니다. 70, 80년대 당시 장미희의 미모와 연기력은 세상을 쩌렁쩌렁하게 울릴 정도로 대단했었으며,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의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70, 80년대의 대표적인 인기 여배우로 대단한 활약을 벌여나갔답니다. 특히 장미희는 영화에서 발군의 실력을 발휘했는데, 그녀가 1977년 출연해 큰 화제가 된 영화 겨울여자는 사상 초유의 관객을 동원하면서 엄청난 대히트를 칩니다. 장미희는 겨울여자의 이화역으로 출연해서 성도덕과 관습에 전혀 구애받지 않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신여성의 모습을 거침없이 연기해내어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당시 장미희는 몸을 사리지 않는 신들린 듯한 뛰어난 연기력으로 극찬을 받았고, 영화 겨울여자는 총 58만 명의 엄청난 관객을 동원함으로써 그 당시까지 우리 영화 사상 최다 관객 동원이라는 금자탑을 세웠답니다. 당시 손익분기점이 4만 명이던 시절에서 58만 명의 관객 동원은 대단한 흥행 성공을 의미하며, 겨울여자의 흥행 최다 관객 동원 기록은 1990년도까지도 깨지지 않고 유지되었답니다. 당시 장미희는 히트 제조기라는 별칭이 정도였는데 그녀가